마포 구민 여러분, 당원 여러분, 지금 대한민국은 총체적 위기입니다. 민주, 민생, 평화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. 민주당은 김대중 노무현 정신으로 똘똘 뭉쳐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총선 승리해야 합니다. 저 이은희는 김대중 대통령 때 마포갑에서 처음 정치를 시작했고 노무현 대통령 청와대 이부속실장으로 국가 행정을 실현하고 노무현의 정치를 익혔습니다. 지난 오 년 동안은 환경부 공공기관에서 기후위기 대응과 최고의 경영 성과를 성취했습니다. 이제 윤석열 정권에 맞서 경제와 민생을 지키고 국민의 삶을 지키겠습니다. 할 말은 하고 할 일은 반드시 하겠습니다. 마포 삼십 년, 민주당원 이십 년, 마포갑은 이은희의 정치 고향입니다. 이은희는 혁신과 개혁에 앞장서 행동하는 양심, 깨어있는 시민의 힘으로 사람 사는 세상, 함께 사는 세상 꼭 만들겠습니다. 이은희와 함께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